지인이 아는 사람이 이걸 먹고 간암 4기 말기인데도 이걸 먹고 원상회복했더라. 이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다슬기에 대해서 저도 공부를 하고 결국은 이 다슬기 원고장 영월까지 오게 됐죠.
늦봄부터 여름이 제철인 다슬기는 지역에 따라 고둥, 올갱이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린다는데요. 본초강목에는 와라라는 이름으로 황달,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슬기에는 아미노산 및 타우린이 풍부하기 때문에 간 기능 회복 및 숙취 해소에 도움이 많이 되는 식품입니다. 예전부터 간염이라든지 간경화 등에 많이 사용되어 왔고요. 성질이 차기 때문에 간의 열을 낮춰주고 철분이 풍부해서 빈혈 해소에 도움이 많이 되는 식품입니다.
하지만 다슬기도 다 같은 다슬기가 아니라는 사실, 좋은 다슬기는 어떤 건가요?
기름을 만들기 위해서는 약다슬기라고 해서 물살이 강한 곳, 사람이 이제 서 있기조차 힘든 곳, 그런 곳에서 사는 다슬기가 있어요. 그런 다슬기가 약을 냈을 때 가장 효과가 있더라고요. 많이 잡으셨네?
이거 금방이지.
예, 선수네, 선수.
약이 되는 다슬기, 그 놀라운 비법이 잠시 후 공개됩니다. 깨끗한 다슬기 기름을 얻기 위해선 꼼꼼하게 거쳐야 하는 관문이 있다는데요.
강에서 바로 잡아오면은 이제 깨끗이 씻어야 돼요. 좀 지저분한 것들 다 씻어내고 한 2시간이나 1시간 정도 해금을 해야 돼요.
다슬기는 강의 밑바닥에 살기 때문에 불순물이 많은데요. 여러 번 씻어낸 뒤 다시 한번 해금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합니다.
지상에서 오면은 이 항아리 밑에 내려간 게 다 증발해버려서 없어져요. 다 차면은 30kg 정도 들어가요. 기름은 1.5리터 있죠? 그게 하나 반 정도 나오죠.
많은 양을 넣어도 얻을 수 있는 기름의 양은 적어 더욱 귀하다는데요. 불순물을 걸러주는 천을 덮은 뒤 땅속의 항아리에 거꾸로 올리면 준비 끝! 직접 엄선한 황토만 사용한다는 병찬 씨, 황토를 고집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항아리 깨지는 것도 보호할 수 있고, 황토에 옛날부터 이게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는 거 알잖아요.
재래식 방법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바로 불 조절이라고 하는데요.
왕겨는 한번 불을 붙이면은 일정한 온도로 계속 열을 가하기 때문에 이 다슬기 기름이 제대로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긴 여정의 준비를 마치고 이제는 기다림의 시간. 길었던 해가 저물고 여름밤이 깊어만 갑니다.
그런데 이때
이거 불 붙었는데요?
갑자기 솟아오른 불길에 황급히 왕겨 추가. 과연 기름은 무사한 걸까요?
네, 이렇게 이제 한 2시간이나 3시간마다 한 번씩 계속 손을 봐줘야 돼요. 이렇게 왕겨를 채워주고 3일 밤낮을 여기에 달라붙어가지고 계속 하는 거죠.
3일 밤을 꼬박 지새우고 4일째 되는 날에 아침 해가 떴습니다. 간밤의 불소동으로 인한 걱정이 무색할 만큼 진한 다슬기 향이 코끝을 찌르는데요. 과연 진액이 빠져나간 다슬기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이 다슬기 기름을 내렸을 때는 이렇게 석회질만 이렇게 고스란히 남아있는 거죠. 그 안에 있는 모든 영양성분은 다 녹아내렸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불리면 이렇게 다 부서지잖아요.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 인고의 시간을 거쳐 탄생한 다슬기 기름. 박노길 씨는 어떤 효과를 느꼈을까요?
2004년도 봄부터 매일 두 잔씩 아니면 석 잔씩 먹으니까 모든 것이 수독된 상태고 진행이 안 되니까 간 기능엔 이상이 없어요.
그 한 3개월 지나서부터는 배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 건 난 보여요.
한번 보세요. 배 한번 보세요. 배 보면은 이렇게가 불러서 걷지도 못했고 배꼽이 물 자루가 돼가 덜렁덜렁 했는데 지금은 이래요. 솔직히 이제 한번 보세요. 그만큼 이래. 배꼽 없잖아요. 배꼽 없는 남자예요.
괜찮으세요?
예, 아무 지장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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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만져보세요.
만져봐도 돼요?
예.
안 아프세요?
아픈 거 없죠? 한번 보세요. 이런 거 마음대로 되잖아요. 예? 아주 이거 쉽게 한번 해보세요. 이게 바닥이 손이 돼 있는지.
물에다.